네, 이번엔 CC kernel 해볼 건데요. Effect의 color correction 쪽에 들어있는 CC kernel입니다. 메뉴 구성이 라인 1, 2, 3에 1, 2, 3, 1, 2, 3, 1, 2, 3 이렇게 되어 있고요. Divider가 있고 Absolute Value 절대값이 있고요. Blend with Original이 있습니다. 대체 이게 뭐 하는 건가 싶으실 건데 요거는요. 픽셀 9개를 이용해서 하나를 표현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라인 1, 라인 2, 라인 3이 되고요. 1번 칸, 2번 칸, 3번 칸이 됩니다. 했을 때 지금 기본값이 라인 2의 2번 값이 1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 1이 되고 나머지는 반영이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 주변에 있는 것들을 반영을 하겠다라는 건데요. 반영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여기를 y라고 한번 놔볼게요. 라인 1에 1번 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곱하기 y 라인 1의 1번 값을 빼기가 아니에요. 이렇게 곱해가지고 계속 더하는 거예요. 라인 1에 2번 값 곱하기 y 라인 1에 2번 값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다 더한 다음에 얘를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계산기랑 필요합니다. 곱한 값이 마이너스가 된다 라고 하면은 absolute value를 이용을 하시면 절대값, 그러니까 양수로 바뀌게 되고요. 원본과 섞이는 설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이들 쓰시는 게 여기를 5로 해놓고요. 여기를 마이너스 1, 여기 양쪽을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라인 3번을 2번을 마이너스 1 이렇게들 많이 쓰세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외곽 선명하게 됩니다. 요걸 이용해 가지고 이미지를 조금 조작을 하는 거예요. 옆에 있는 픽셀 대비 어떻게 될 것인가를 이용해서요. 요런 방식으로 사용을 하는데요. 이게 작동하는 걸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픽셀 9개를 설정을 해서 봐야 돼요. 그래서 요걸 좀 확대를 해가지고 요 시바의 눈가리 쪽에 있는 9개 픽셀을 이용을 할게요. 자, 그래서 이 9개 픽셀의 가운데 쪽 값을 한번 볼게요. 요거를 자, 이렇게 흑백으로 바꿔놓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181 나왔습니다. 메모장을 잠깐 열어서 가운데가 81, 그 옆에 것도 한번 볼게요. 자, 145 나왔습니다. 이게 뭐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제가 아까 했던 0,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5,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0 이렇게 해볼 거예요. 자, 포토샵 필터 중에서 커스텀 이용하시면 이렇게 작동이 가능한데요. 요거를 마이너스 1, 양쪽 픽셀은 0으로 놓고요. 마이너스 1로 해놓고 요것도 양쪽에 있는 애들 전부 마이너스 1이어야죠. 가운데는 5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라인 세 번째의 두 번째 칸을 마이너스 1로 바꿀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하기 전이랑 대비가 올라간 걸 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외곽선 살려주는 속성이에요. 그래서 계산기를 한번 열어가지고 요거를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98이랑 89는 반영이 안 되니까 내버려 두고요. 181에다가 곱하기 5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905가 나오죠. 255를 한창 상회하는 숫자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빼기 125, 빼기 145, 빼기 106, 빼기 107은 422가 나왔어요. 그 말인즉 여기에서 이 값, 이 값, 이 값, 이 값을 빼도 181을 5번 곱해버리면 255보다 훨씬 높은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255일 겁니다. 과연 그렇게 됐을 것인가? 찍어서 한번 볼게요. 255가 나왔죠? 마이너스 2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시꺼매졌네요. 자, 계산 181 곱하기 5는 905고요. 250, 145, 290, 212, 214, 905 빼기 250, 빼기 290, 빼기 112, 빼기 214는 마이너스 61이 나왔어요. 마이너스 61이 나왔으면 가운데 픽셀은 0이 돼야겠죠. 그런데 absolute value를 체크를 하시게 되면 절대값으로 표시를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61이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61이 나오는 거죠. 해서 주변에 있는 픽셀들의 각 숫자를 곱해서 가운데 있는, 엄밀히 따지면 라인 두 번째의 2번을 표시를 하는 요게 kernel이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지금 제가 9개 픽셀로 해놓은 이유가 뭐냐면 모든 픽셀들이 다 주변에 있는 애를 신경 써가지고 조작을 해주는 거예요. 외곽선에 있는 픽셀들을 계산할 때는 나름의 방법이 또 있다라고 합니다. 되게 복잡하죠? divider를 이용을 하시면은 정도를 조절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밖에는 설명을 드릴 수가 없겠네요. 그래서 요런 방식으로 작동이 되는구나 하는 정도만 알아두셔도 될 것 같아요. 요걸 이용해서 외곽선을 살려준다던가 혹은 흐리게 만들어준다던가 하는 방법들, 숫자들을 연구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CC kernel이었습니다.